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이번 주 제법 날씨가, 어, 지금 뭐 바람은 차갑지만, 어, 지금 뭐 태양빛, 예, 그리고 이제 벚꽃, 개나리, 목련, 어, 지금 뭐 벚꽃 삼 대장이죠. 어, 다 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지금 이번 주부터 이제 봄에 대한 기운, 뭐 물론 꽃샘추위는 있어요. 한 사월, 어, 그래서 한 오월 초까지는, 어, 좀 춥긴 한데, 어, 그래도, 어, 지금 봄이, 예, 오고 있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일단 증시도 지금 좀 봄이 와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뭐 이제 에너지 인플레에 대한 부분들, 어, 일단은, 어, 이제 추위가 좀 가시니까 좀 꺾일 건 같아요. 어, 그래서 좀 내려와주고, 어, 연착륙이 될 수 있을 것인지, 그래서 이 금리에 대한 부분들, 어, 연착륙이냐 무착륙이냐, 아, 또 이제 경착륙이냐, 뭐 이제 이런 이슈가 쭉 있었는데요. 어, 일단 금리에 대한 부분들은 여전히 안개 속이다. 아, 그러면서 지금 은행에 대한 불안감, 이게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기사가. 그래서 지금 이런 대목을 보면은, 어, 단발성으로 끝날 만한 이슈는 아닌 것 같다. 아, 그래서 미 지역은행, 예, 밸리 내셔널, 퍼스트 시티즌, 어, 실리콘밸리뱅크 인수 경합. 아, 빠르면 주말 중 낙찰자 선정. 어, 그래서 지금 요게 먼저 무너지기 시작을 했고, 어, 그리고 이제 씨에스, 어, 결국 인수가 됐고, 이제 도이체방크, 어, 이제 그리고 그 다음 타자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어, 부동산 피에프에 대한 부분들, 지난번 레고랜드로 이제 굉장히 또 큰 이슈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어, 앞으로, 어, 굉장히, 예, 지금 이슈가 있다. 아, 그래서 지금 자산에 대한 부분들이 불안불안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리만 때의 공포. 그러니까 너도 너도 빨리 빼자. 어차피 이제 은행은 일억밖에 보장 못 해주니까, 우리나라 오천만 원밖에 보장을 못 해주죠. 어, 그래서 은행은 믿을 수가 없다. 아, 그래서 지금 뭐 금이라든지 지금 비트코인, 예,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슈가 큰데, 어, 앞으로 지금 이거를 어떻게 이제 가져갈 것인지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불안전성, 어, 이거는 반드시, 예, 체크를 해 두셔야 된다. 그래서 은행을 지금 뭐 더 안정화시키겠다, 지금 이런 발언들이, 예, 계속 나오고는 있어요. 어, 하지만 이 안전성을 담보할 만한 특단의 뭔가가 나와줘야 될 것이다, 아, 라는 부분이 있고요. 수천만 원 어디서 구하죠? 공시가 후폭풍 빌라주인 초비상. 아, 그래서 월세 백만 원이 넘는, 어, 서울의 소형 빌라가 급증하고 있다. 아, 전세 사기에 대한 우리가 월세 선호 현상. 아, 그래서 지금 전세금 띠낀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지금 지난번 분명히 안내드렸습니다. 아, 그래서 매매가가 오억인데 전세가 오억 오천이에요. 아, 이런 것들 지금 이렇게 불안한데 이거 지금 뭣도 모르고 그 들어갔다가 어떻게 되려고, 어, 이제 이런 부분이죠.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떻게든 월세로 버텨야 되는데 월세는 백만 원씩 한다. 그러면은 월급 지금 대한민국 절반이 이제 이백만 원 받으니까, 아, 최저임금이니까, 그래서 지금 이런 이슈가 크다라는 거예요. 집값 불안전성, 전세 사기. 예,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전세라는 거 제도가 어, 지금 다른 나라는 없죠. 어, 이거 가지고 이제 굉장히 또 컸었는데, 앞으로 이제 자가 아니면 월세 이 두 가지로 또 갈릴 것이다. 그리고 이제 아파트 가격이 어떻게 될 것이냐. 어, 그래서 지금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어, 특정 지역만 오릅니다. 이건 이제 세력들이 이제 짜고 치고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전거래에 대한 이슈가 있는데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갭 투자, 임대인, 에, 임차인 간 갈등 사례. 에, 그래서 지금 이천만 원 투자, 천만 원 투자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 지금 여러 가지 이슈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기 지방에 있는 아파트 천만 원, 어, 전세 지금 끼고 해가지고, 어, 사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아파트가 사억이에요. 어, 전세가 삼억 구천, 뭐 천만 원만 있으면 되죠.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개 가지고 이득을 보면은 이제 이게 옛날엔 가능했죠. 어, 불안불안하게. 근데 지금은 화천대유 터지고 저출산 고령화에 대한 여파로 이거는 정말 쉽지가 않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부동산에 대한 이슈 반드시 체크해 두셔야 된다. 지금의 시대는 부동산 거의 뭐 지금 어렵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체크해 두셔야 될 것 같고, 또 이제 정부 입장에서는 아이 낳은 게 죄, 휴직 고사하고 휴가도 눈치 이러다가 결혼 출산 포기해야 이런다라는 거예요 지금. 어, 그런데 정부는 지금 애를 안 키워봤는지 아니면은, 어, 옛날에 키우고 내 새끼는 이제 끝났고, 어, 이제 국제학교 보내고 해외에서 대학 나와가지고 뭐 유명한, 어, 컨설팅이나 로펌에서 취업했는지 아니면 의대 갔는지 이런 것들 전혀 신경 안 쓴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특단의 대책. 그래서 아예 셋 나면은 면제다라는 이거 내는데, 사실 셋 나면은 어, 지금 이제 상근 예비역으로 빠지기 때문에 면제는 아니지만은, 어, 그에 준하는, 어, 이런 부분들이 있죠. 어. 그러면 이십 대에 셋을 어떻게 낳느냐, 이거 일단 없던 얘기가 됐습니다만, 어, 특단의 대책 안 나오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인지, 가족 돌봄 육아 절반 이상, 아, 사용 힘들어. 어, 복귀와 각종 불이익 감수해야. 눈치를 주고 막 일을 시키고 너 때문에 힘들었다, 떠나했다, 전화 대신 받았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니까 이게 안 된다라는 거죠. 어, 있는 주식도 못 써. 노동시간 시간 재편과연. 어. 그래서 지금 이거 어떻게 할 것이냐, 말만 하고 지금 뭐 우리나라 영 점 칠팔 명 지금 소멸되게 생겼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지방, 어, 대학은 다 죽고 이제 의대만 남는, 남게 되겠죠. 껍데기만 남고. 어, 그래서 어찌 됐거나 지금 뭐 지방에서도, 어, 지금 살아남는 거는 의대, 의학 계열 이쪽만 간다라는 거죠. 어, 의대, 치대, 예, 한의대, 약대, 예, 지금 한약대 이제 이 정도, 어, 수의대까지. 나머지는 안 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방대는 이제 문을 닫겠고 이제 여러 가지 이슈가 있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출산휴가도 제약, 중소업체 등 중호 작을수록 상황 열악. 이런데 육십구 시간제 하니까 완전히 벌집 쑤셨고, 어, 불난 집에 기름통을 때려 부었다. 이제 이런 상황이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좀 더 꼼꼼한, 촘촘하게, 그리고 맘카페하고 지금 어, 돌아가면서 지역별로 맘카페 있지 않습니까? 거기하고 지금 청와대하고 저출산위원회, 위원회하고 계속적으로 간담회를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실질적인 제-, 대책이 나오지, 이거 어떻게 할 것이냐. 어, 외국인들, 뭐 이민 정책을 한다라는 건데, 그럼 이민자들이 많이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어, 또 어떻게 꾸려갈 것인지, 예, 지금 뭐 캐나다 사례 이런 거 나오는데, 이민으로 끌어갈 생각을 하지 말고 우리나라, 아, 국민들을 잘 날, 낳도록 하는, 이게 중요하겠죠. 어, 왜 그런 것들을 장려하는지 정말 이해하기가 어렵다라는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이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크다. 그래서 대책을 내놓는다라고 하는데 파격적인 거 아니면 누가 애를 낳겠습니까? 아, 그래서 한 지금 한 삼 년간은 강제적으로 휴직 넣어주고, 급여는 한 이백오십 정도에서, 어, 지금 맞춰주고, 어. 그리고 이제 애기 좀 클 때까지 한 열 살까지는 이제 잘 키워야 되니까, 아, 단축 근무 준다는 이제 파격적인 거 팍팍 줘야, 아, 뭐가 되지. 그렇게 해도 될까 말까인데 지금 번지수를 잘못 짚고 있는 것 같다. 아, 이런 대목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은행에 대한 불안정성이 계속 보도가 되고 있어요. 어, 옐런 장관은 뭐 잡아준다라고 하지만은, 어, 그거는, 음, 이제 그 사람 얘기일 뿐이고, 어, 이제 모른다. 아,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 안전성과 인플레를 어떻게 잡을 것인지, 이제 삼월이 다 끝나갑니다. 그러면 사월에 씨피아이가 또 나오겠죠? 그러면 이때 또 이제 뭐라고 하는지 요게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부분이고요. 지금 이제 주도주는 뭐 결론적으로는, 음, 이차전지 요게 지금 태, 대박이다. 아, 그래서 지금 앞으로 이 산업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 미국과 손을 잡고, 어, 중국을 박살내는, 지금 이건 당연한 거다. 아, 그래서 미국이 계속적으로, 어, 또 이제 중국의 광물을 다 가져가니까 이제 미국하고 유럽하고 이제 이 협약을 맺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중국은 광물이 있어도 이제 못 팔, 못 파니까, 아, 팔아, 팔려고 해도 지금 규제 때문에 안 되니까, 아, 여러 가지 제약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지금 배터리 업체, 예, 그리고 전기차 업체가 굉장히, 예, 지금 앞으로 호황을 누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지금 요 대목이죠. 어. 그리고 HLB, 예, 엘레바 이슈죠. 식약처장 참석, 심포지엄에서 삼상 결과 발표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에 대한 부분들 계속 띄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사기성인지 진짜인지 봐야 되겠죠. 어, 그래서 지금 일단은, 어, 팩트는 에스모. 어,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일 등 먹었고, 그리고 중국에서 일 차 치료, 어, 이거 지금 승인 받았고, 또 이제 이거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또 이제 에이에이씨알, 어, 여러모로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감사합니다.